법안이 통과되면 검찰청은 1년 유예 기간 뒤 사라집니다. 그 뒤 수사는 중수청과 경찰, 공수처가 나눠서 맡습니다. 기소는 공소청이 담당합니다. 10,000명에 달하는 검사와 수사관들은 뿔뿔이 흩어집니다. 박사라 기자입니다.
검찰청이 실제 문을 닫는 건 1년 뒤입니다. 정부 여당은 유예기간 1년 동안 수사와 기소, 공소유지에 차질이 없도록 관련 법과 제도를 가다듬겠다는 계획입니다. 내년 9월부터 수사를 전담하게 되는 건 3개 기관입니다. 가장 논란이던 부패범죄 등 특수수사는 행정안전부 산하 중수청이 하게 됩니다. 경찰청 국수본은 일반 수사를, 공수처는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를 각각 맡습니다. 검찰이 맡던 기소는 법무부 산하 공소청이 담당하게 됩니다. 검사 2,300여 명과 수사관, 실무관 등 7,800여 명은 각 기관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이때 심사를 받도록 해야 한다는 주장도 여당 내에서 나옵니다.
그동안 검찰의 과오를 생각한다라고 하면 그대로 이전하는 것이 아니라 심사위원회를 두고 직무평가 등을 철저하게 해야 된다.
국가공무원법상 기관이 없어지면 임명권자가 소속 인원들을 직권 면직시킬 수 있도록 하고 있는 만큼 업무 실적, 징계 처분 이력 등을 따져 사실상 해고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검찰의 상당한 반발이 예상되는 대목입니다. 아직 논의를 매듭짓지 못한 검찰개혁 각론도 남아 있습니다.
수사는 수사 전문가를 양성하고 경찰에 맡기는 것이 맞겠구나. 더 이상 보안 수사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민주당 내에서는 수사기소 완전분리 원칙에 따라 공소청에는 보안 수사권을 줄 수 없다는 목소리가 크지만 그 경우 범죄를 제대로 처벌하지 못할 거라는 우려도 나옵니다. JTBC 박사라입니다.
희고 짧아진 머리카락, 조금 마른 얼굴. 85일 만에 나타난 전직 대통령의 모습은 그 전과 사뭇 달랐습니다. 그러나 태도는 그대로였습니다. 특검의 공소 사실을 모두 부인했습니다. 먼저 영상이 공개된 법정 안의 표정을 정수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진행하는 제1회 공판기일 절차에 한하여 재판의 중계를 허가하면서 피고인 윤석열 입정시키십시오.
수영복이 아닌 남색 정장의 사복 차림으로 법정에 들어섭니다. 염색을 못해 새치가 드러난 머리는 예전보다 훨씬 짧게 자른 모습입니다. 변호인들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피고인석으로 천천히 걸어갑니다. 재판장을 향해 인사하고 자리에 앉은 뒤 두리번거리기도 합니다. 왼쪽 가슴에 단 명찰엔 수형번호 3617이 적혀 있습니다. 두 달 전 마지막으로 재판에 출석했을 때보다 좀 마른 모습입니다. 지난 7월 다시 수감된 이후 내란 재판과 특검 조사에 일절 응하지 않다가 85일 만에 법정에 선 겁니다.
피고인 성명이 어떻게 되시죠?
윤석열입니다.
예, 생년월일은 언제입니까?
60년 12월 18일
주소는 어떻게 되시죠?
아크로비스타.
오늘 재판은 자신의 체포를 막은 혐의 등에 대한 첫 공판이었고 재판장은 윤 전 대통령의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김건희 씨 때와 달리 직업에 대한 질문은 생략했습니다. 구체적 혐의는 체포영장 집행방해, 국무위원 9명의 계엄심의 의결권 침해, 계엄 선포문 사후 작성 및 폐기 등 5가지입니다. 윤 전 대통령은 공소 사실을 모두 부인했습니다. 오늘 재판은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 과정이 공개됐습니다. 법원이 촬영해 영상물을 제공하는 시차 중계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보석 신문에 대한 중계는 불허됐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등 선고가 중계된 적은 있지만 재판 과정이 모두 공개된 건 헌정사상 이번이 처음입니다. JTBC 정수아입니다.
통일교가 김건희 씨 선물로 산 그라프 목걸이의 영수증이 나왔습니다. 서울 강남 백화점에서 6,220만 원을 전액 상품권으로 결제했습니다. 통일교 전 간부가 구입했는데 그 뒤 교회에서 돈을 보전받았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자영 기자입니다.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 윤영호 씨는 지난 2022년 건진법사에게 김건희 씨 선물로 6,220만 원짜리 그라프 다이아 목걸이를 전달했습니다. 특검이 확보한 영수증입니다. 22년 7월 29일 오후 4시 47분 서울 강남구에 있는 갤러리아 백화점 명품관에서 6,220만 원을 결제했습니다. 전액을 갤러리아 상품권으로 지불했습니다. 목걸이를 구매한 사람은 윤 씨의 부인이자 당시 재정국장인 이모 씨입니다. 특검은 오늘 이 씨를 불러 추가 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부인 이 씨로부터 목걸이를 전달받은 윤 씨는 같은 날 서울 광진구의 한 호텔에서 건진법사를 만나 건넸습니다. 윤 씨는 통일교 내부에 선교 물품을 구매했다는 명목으로 보고하고 구입 비용 전액을 보전받았습니다. 목걸이에 앞서 전달한 샤넬백 2개 역시 윤 씨 측이 개인 카드로 결제한 뒤 교단 쪽에 사후 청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앞서 통일교 측은 재정국장 지위를 이용해 회계 처리해 교단은 이런 사실을 알 수 없었다는 입장을 낸 바 있습니다. 한편 특검은 압수수색에서 확보한 윤 씨의 일기장 가운데 2022년 2월 8일자 내용에 주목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이 가평 통일교 본부를 찾아가 한학자 총재에게 큰절을 한 날입니다. 이날 윤 씨는 일기장에 금원 TM이라 기록해둔 것으로 알려집니다. TM은 한 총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윤 씨는 한 총재 비밀금고에서 꺼낸 금품을 쇼핑백에 넣어 권 의원에게 전달했다는 취지로 진술한 바 있는데 금원 TM은 돈의 출처가 한 총재란 뜻으로 해석됩니다.
한 총재와 권 의원은 만남 자체는 인정하면서도 쇼핑백에 들어있던 건 넥타이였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 총재 측은 권 의원에게 세뱃돈 명목으로 100만 원가량을 줬다고 진술했습니다. JTBC 이자연입니다.
국민 메신저 카카오톡이 15년 만에 변신을 했는데 시장 반응은 싸늘합니다. 사용법이 복잡해지고 사진 한 장만 올려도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된다는 겁니다. 업데이트 전으로 앱을 되돌려달라는 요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정아람 기자입니다.
지난 23일부터 차례로 업데이트를 시작한 카카오톡. 가장 큰 변화는 친구 탭입니다. 가나다 순으로 정렬한 친구 목록 대신 친구들 프로필과 게시물을 타임라인으로 볼 수 있게 바꿨습니다. 마치 인스타그램과 유사한 형태입니다. 하지만 이용자들 불만이 빗발칩니다.
카카오톡은 뭐 교수님이라던가 다른 좀 공적인 분들이랑도 같이 보는 데라서 약간 이제 카톡에 프사를 올릴 때 부담스러워진 것 같긴 해요.
카카오톡은 조금 업무적인 느낌이 강하게 썼었는데 그렇게 사진들이 막 올라오고 그러니까 조금 자신의 모습을 너무 노출시키는 느낌이.
한꺼번에 너무 많은 기능을 넣으려다 보니 이용도 불편해졌다 말합니다. 새로 도입된 숏폼 기능은 아이들이 너무 노출될까 학부모 걱정이 잇따릅니다.
화면이 너무 복잡해져가지고 쓰기 너무 불편한 것 같고 20대인 저도 불편한데 다른 노인분들이나 핸드폰 사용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아예 사용이 불가능하시지 않을까.
이용자들은 업데이트 전 버전으로 돌아가는 롤백 방법까지 찾는 상황. 심지어 카카오 내부 직원들 사이에서도 불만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어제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블라인드에는 개발자는 시키는 대로 만들 수밖에 없다며 이번 업데이트는 특정 인사의 지시에 따라 진행됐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카카오 주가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카카오 측은 이용자 피드백과 반응을 지속적으로 살피고 있다며 이를 반영해 기능을 개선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JTBC 정아람입니다.
전통시장 한복판에서 상인에게 흉기를 휘두른 20대 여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다니던 직장에서 해고되자 얼굴도 모르는 상인에게 분풀이를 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정진명 기자입니다.
전통시장 골목에 한 여성이 서성입니다. 휴대전화를 쥔 손 아래로 뭔가를 들고 있습니다. 거꾸로 든 흉기입니다. 한 남성을 따라가며 지켜보더니 자리를 옮깁니다. 여성은 곧바로 다른 속옷 가게로 들어갑니다. 전남 순천에서 20살 여성이 홀로 있던 60대 여성 상인에게 흉기를 휘두른 건 어제 저녁 7시쯤입니다. 여성은 시장 한복판 가게 안까지 들어가 주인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피해자와 일면식도 없는 사이였습니다.
소리 질러가지고 이제 봤는데 이미 이제 차량 바닥에 떨어져 있고 그 사모님이 못 가게 이제 잡고 있었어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현장에서 여성을 붙잡았습니다. 피해자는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으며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여성은 어제 다니던 직장에서 해고되자 불만을 품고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남 광양에서 버스를 타고 와 시장 안에서 20여 분 동안 범행 대상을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도 그 제3 찾으려고 이렇게 들어갔다고. 이제 여자 혼자 있으니까.
난데없는 흉기 난동에 시장 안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여기 사람들 다 놀랐어. 완전 거기 여기 완전 피가 번화번복이 됐었는데.
경찰은 여성에 대해 살인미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JTBC 정진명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6시 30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